안녕하십니까. 어, 권력 주변은 원래 아부아첨의 천재들이 들끓는 곳입니다. 군율과 명령을 어기고 내 자식만 빼돌리다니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런 경우를 두고 똑똑하다고 해야 할지 상종할 수 없을 정도로 지독하다고 해야 할지 알 수 없습니다. 사람 사는 세상에서 이와 비슷한 경우조차 한 번도 경험해 본 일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십칠 일 국회에서 아들의 군 복무 의혹과 관련된 질의를 하는 야당 의원에게 의혹 제기를 국정단상에서 말씀하셔서 국민을 오해하게 하는 데 대해 의원은 어떤 책임을 질 수 있느냐며 따지듯이 거꾸로 질문을 했다는 보도입니다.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국민의힘 김승수 의원이 아들의 특혜 휴가 의혹과 관련해 추 장관 부부가 국방부 민원실에 전화를 안 했다고 부인한 데 대해 책임을 질 수 있느냐고 묻자 추 장관은 지금까지 몇 달 동안 부풀려온 억지와 궤변에 대해 어떤 책임을 지시겠느냐, 나는 무한한 인내로 참고 있다며 이와 같이 되받아쳤다는 겁니다. 추 장관은 아들의 병역과 관련한 특혜 의혹에 대해 할 말이 없을 정도의 압박에 몰려있는 상황에서도 거짓말, 버티기, 덮어씌우기 등으로 철옹성같이 자신을 방어해왔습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칠, 팔 명의 의원들이 호위 무사로 나서서 엉뚱한 소리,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추미애를 지키기 위한 보호막을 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우리가 추미애다 하는 캠페인까지 벌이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다 못한 국민의힘 조수진 의원은 추미애 장관을 일방적으로 감싸고 망언을 쏟아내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남성 의원 여덟 명을 추 장관 아들 서일병을 구하기 위해 결성된 특공대라며 그들의 군 복무 내역을 문제 삼고 나왔습니다. 조수진 의원은 특공대원 여덟 명의 군 복무 기간은 다 합쳐서 이십사 개월밖에 안 된다면서 오십육만 명의 우리 군 장병과 이백오십만 명의 예비군, 군인이거나 군인이었던 아버지와 남편, 아들이 있는 여성을 향한 총질부터 당장 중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그 여덟 명은 김태년, 황희, 김종민, 설훈, 정청래, 박성준, 신동근, 김경협 의원입니다. 이들 여덟 명의 군 이력을 보면은 김태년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육 개월 단기 사병, 황희 의원 육 개월 단기 사병, 김종민 의원 징집면제, 설훈 의원 육 개월 단기 사병, 정청래 징집면제, 박성준 육 개월 단기 사병, 신동근 징집면제, 김경협 징집면제로 되어 있습니다. 육 개월 단기 사병이 네 명, 징집면제가 네 명입니다. 이들 모두의 군 복무 기간은 다 합쳐봤자 이십사 개월밖에 되지 않습니다. 김태년 원내대표와 황희 의원은 외아들이라는 사유로 육군 일병으로 소집 해제됐습니다. 김종민 의원은 수핵 탈출증으로 군 면제를 받았습니다. 정냉, 정청래 의원은 천구백팔십구 년 미국 문화원 테러 사건으로 육 년형을 선고받고 복역하다가 천구백구십오 년 특별 사면됐다는 수형 사유로 군이 면제됐습니다. 신동근 의원과 김경협 의원도 수형 사유로 군 면제됐습니다. 이들 가운데 박성준 원내대변인은 추 장관 아들은 위국 헌신 군인 본분, 나라를 위해 몸을 바치는 것이 군인의 본분이라는 안중근 의사의 말을 몸소 실천한 것이라며 의혹 제기를 가짜뉴스라고 비판해 말썽이 됐습니다. 이 문제와 관련해 순흥 안씨 대종회는 안중근 의사라는 민족의 영웅을 정권 유지를 위해 정치적으로 이용한 행태를 용납하기 어렵다. 안중근 의사가 묘에서 별, 벌떡 일어나실 이야기다. 민주당 논평은 안중근 의사를 깎아내려는 모욕이었다. 최소한의 역사관과 생각이 있다면 할 수 없는 발언이라고 격분했습니다. 종친회는 박성준 대변인의 사퇴와 민주당 대표의 사과 요구를 담아서 민주당에 대한 항의 성명을 내기로 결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국가를 위해 목숨까지 바쳐 봉사하는 군인들의 생명을 지켜주는 것은 엄격한 군율과 빈틈없는 절차뿐입니다. 육십만 대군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군의 규율과 명령까지 영향력을 동원해서 내 자식만을 빼돌리고 예외로 하겠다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실력자들 자신은 물론이고 그들의 비율을 맞춰주기 위해 해서는 안 되는 짓까지 서슴지 않는 아부꾼들 때문에 세상이 잘못돼 가는 겁니다. 권력에 아부하기 위해 제 자식까지 삶아서 바쳤다는 제나라 환공 때의 여가라는 엽관배 얘기가 있습니다. 하루는 제나라 환공이 모든 영화를 누려봤지만 아직 사람 고기를 먹어보지 못했다고 농담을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여가는 다음날 아름다운 쟁반에 음식을 정성껏 담아 환공에게 바쳤습니다. 제환공은 처음 보는 음식을 맛있게 먹은 다음 이게 무슨 고기냐고 묻자 여가는 자기 아들을 삶아 요리한 것이라고 이실직고했습니다. 그 후 제환공은 여가를 속초, 수초, 개방이라는 간신배들과 함께 항시 옆에 두고 권력을 누렸지만은 말년에 그들에 의해 비참한 죽음을 맞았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권력 주변에는 자식이라도 삶아서 바칠 정도로 아부아첨의 천재들이 들끓게 돼 있습니다. 그놈들이 제일 무서운 놈들입니다. 아부꾼 엽관배들에게 물어봅시다. 추미애 장관의 권력이 얼마나 세길래 그 아들을 위해 우리 군의 기강이 허물어지고 국민들이 모두 불만과 분노에 들끓도록 일을 저질렀어도 박수 쳐주고 편을, 드, 편을 들어주는 겁니까? 대한민국의 안보, 국방, 국민의 생명재산보다 더 중요한 게 무슨 수를 써서든지 당신들 몇몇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